그게 지금 일종으로 돼 있는데 그게 세대수가 한 삼십여 세대가 넘어요.
사십팔 세.
근데 원래 이종이면은 삼종으로 되니까 거기서 많은 주택수가 나옵니다. 거기에 대해서 한번 이 저 조사하신 분들이 어 자세히 한번 해보시면은 많은 주택수가 늘어날 겁니다. 그 다음 세 번째, 조금 얘기하기 전에 이 저 엘에이치에서 공원 얘기를 하시면서 그 지, 저희들이 지금 살고 있는 땅이 그 도로변에 속해 있습니다. 뚝 그 쌓아놓은 그 자리인데요. 지금 현재 얘기하시는데 그 공원을 우리 앞으로 해가지고 뭐 이 저 뚝을 없애고 해가지고서 이쪽으로 어 지금 집어넣으신다고 그러는데 그 위에를 올라가 보시면은 바로 공원이 그렇게 넓지 않아요. 아주 좁습니다. 근데 거기 위에 바로 공원 안에 돌을 지금 건물을 몇 채를 지금 세우고 있어요. 근데 어떻게 해가지고 나서 이 저 도면이나 이런 거는 전부들 그대로 해가지고 인수를 한다고 그러는데 그거 인수를 하면은 거기에 들어가 있는 돈, 들어가 있던 돈, 공사비 전부 우리 부담이 되는 겁니다. 근데 그거 이 저 몇 푼 안 들어간다고요? 그거는 한번 이 저 명확하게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차라리 그걸 빼고 이쪽 면으로 한다고 그러면 굉장히 많이 될 거예요.
예, 답변 드리겠습니다. 아, 세 가지 답변을 주신 것 같은데요. 어, 지금 이제 공사비는 얼마고 분양가는 얼마일 거냐, 그럼 추정 분담금은 엄- 얼마냐, 지금 아, 공사비도 많이 오르고 걱정이 많이 된다. 근데 그 부분에 대한 명확한 제시가 없다. 이제 그 말씀이셨던 것 같고요. 어, 두 번째 보아 아파트에 대해서는 사실 어, 질문의 취지를 정확하게 좀 이해를 못하겠는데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지금 그 저 종, 종을 지정을 받을 당시에 그게 육 층 건물입니다. 그 저 다섯 이 저 뭐가 근데 그걸 일종으로 만들어 가지고 일종으로 그냥 해놨어요.
현재 일종이죠.
어, 현재 일종이고 건물은 예, 예.
예, 그 지역이 일종 일반 주거 지역이라는 거죠. 네네, 네네,
그렇죠. 아, 근데 이제 실제로 건물은 육 층이란 말입니다.
육 층을 질 수가 없잖아요. 일종.
건물이 일종이 될 수가 없는데 그 당 지정을 할 때도 근데 지, 지정을 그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저 한데 현재 법적으로도 봐도 그 기존 현재 아마 모르겠습니다.
네, 네.
그건 나중에 이제 법률적으로 좀 그건 알아봐야 될 건데 그게 그대로 인정이 된다고 그러면은 현 상황에서 이종으로 인정이 된다고 그러면은 공사를 하면서 나중에 조금 더 주민들한테 이득이 되지 않을까 해서 제가 이제 그거는 예, 여쭤보는 얘기고, 예.
아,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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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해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공원, 공원에 뭐 시설도 많고 그런데 예, 그러면 세 번째 문항은 우리 어, 사전계획과인 교수님께서 답변 주시는 걸로 하고 첫 번째, 두 번째 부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우리가 어, 어, 설명회를 사실 여러 차례 했습니다. 여기 처음 오신, 오늘 처음 오신 분들도 있지만 저희가 이제 주민 설명회 때 아, 할 때마다 이제 추정분담금이라는 것에 대해서 결국은 이제 비례율이 얼마냐. 비례율이라는 거는 뭐 흔히 백이 넘으면 어, 사업성이 있고 백 이하로 떨어지면 사업성이 나쁘다, 뭐 그 정도 지표인데, 그 아까 산식이나 이런 거는 좀 보셨을 건데 좀 이해하기 쉽지는 않으실 겁니다. 근데 결론은 뭐냐면 어, 공사비가 얼마고 그래서 분양가가 얼마가 될 거라서 내 종전가치가 이거면 몇 평으로 갈 때 얼마를 부담해야 되느냐. 그 부분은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뭐 개별적인 어, 내 상황에 대해서 좀 답을 다오라고 하면 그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 주민봉사단이나 엘에이치 쪽에 어, 문의를 하시면 현재 시점에 어, 그 가격이나 이런 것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근데 그 가격은 그럼 도대체 어디까지 적용한 거냐? 지금 공사비가 막 올라가고 있는데 공사비 올라가고 있는 것을 다 적용한 거냐? 근데 공사비가 어디까지 올라갈까요, 여러분? 그러면 어느 시점에 공사비를 그 추정 공사비로 할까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고민 끝에 지금 이제 공공재개발 사업장 중에 일부는 시공사가 선정된 사업장이 있습니다. 평당 얼마 뭐 이런 얘기 보도를 보셨는데, 그렇게 시공사가 선정이 되면 평당 공사비가 이제 정해지는 거죠. 거기에 이제 확정이 아니라 뭐 거기에도 물가가 떨어지면 뭐 낮아지고 높아지면 더 주겠다 뭐 이런 조건들이 있지만, 공사비가 그렇게 결정이 되는 단계라면 그 금액을 넣어서 사실 추정분담금을 다시 돌려야 됩니다. 근데 지금 현재 시점은 그 시점이 아니에요. 그 시점이 아니고, 그래서 어 사실 저도 걱정입니다. 뭐가 걱정이냐? 우리가 처음 작년에 시작할 때 비해서 지금 여건이 좀 안 좋아졌습니다. 공사비는 올라가고 집값은 떨어지고 있고. 그런데 저희가 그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저희가 작년에 주민설명회 할 때 추정분담금 기준 말씀드렸죠. 그 일반 분양가를 주변 시세에 저희는 칠십 퍼센트로 잡았습니다. 그래서 주민들께서 왜 칠십이냐? 팔십, 구십, 백으로 잡아줘야 되는 거 아니냐. 그런데 결국은 그, 어, 기대치나 이런 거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보수적으로 저희가 이제 칠십 퍼센트로 산정을 했던 겁니다. 그런데 지금 이제 아파트값이 많이 떨어지고 있다고 하죠. 그래서 지금 바로 앞에 그 이편한 세상 그 지금 뭐 매물 나와 있는 가격을 보면 지금 많이 떨어졌다고 하지만 뭐 십, 그 팔사 기준으로 십사억, 십사억 팔천 정도 나와 있더라고요. 근데 저희가 일반 분양가를 얼마로 잡았냐면 여기에 지금 조합원 분양가가 나와 있습니다. 뭐 팔사면은 뭐, 어, 뭐 십억, 십억 정도. 그거를 이제 환산하면 일반 분양가를 십이억 수준으로밖에 안 잡은 겁니다. 그래서 이제 비례율이 백십이 퍼센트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론은 뭐냐면 저희가 그런 경기 변동이나 예측이나 이런 걸 감안해서 상당히 보수적으로 잡았다. 그래서 사실은 집값이 더 떨어지더라도, 더 떨어지더라도 그 비례율에 큰 변화가 없을 것이다. 그러니까 이제 공사비의 문제입니다. 공사비도 저희도 굉장히 예의주시하고 있는데, 그래서 올해 우리가 시공사를 선정했다고 하면 상당히 좀 불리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래서 시공사를 선정할 수 있는 사업장이 있는데도 사실은 조금 늦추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십일월 달에 건설산업연구원에서 나온 그 부동산 경기 동향이라는 보고서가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 지금 이제 물가 상승률이 전 세계적으로 상향을 해서 이십이 년 초부터 정점을 찍고 지금 내려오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리고, 어, 공사비 지수는 작년 말에 말까지 급격하게 올라와서 지금 사실 그 선행은 그 꺾여서 지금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 부분은 뭐 인-, 인터넷이나 이런 걸 통해서도 뭐 확인해 보실 수 있을 건데, 무슨 말씀이냐면 이제 공사비라는 것이 한없이 올라갈 수는 없고 결국은 또 이제 하방 수렴, 하향 수렴하는 부분도 있고, 그래서 저희가 관리 처분 이제 사업 앞으로 사업 시행인가를 받고 관리 처분 단계가 되면 그때는 정말 정밀하게 그 종전 자산에 대한 평가를 하고, 그때 그 시점에 그 시점에는 또 더 현실적이고 더 현재보다는 더 명확한 가까운 미래이기 때문에 그걸 이제 안내받으실 수 있고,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저희가 이 정도로밖에 말씀드릴 수가 없다. 그리고 저는 이제, 어, 개인적으로는 부동산 경기가 많이 하향을 하고 있는데 어디까지 떨어질 것이냐. 근데 결국은 그 서브프라임 모기지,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 때, 어, 공팔 년에 그리고 이십, 구십칠 년에 아이엠에프 때 위기가 있었고 그 뒤에 어떻게 됐습니까? 그래서, 어, 지금 뭐 더 길어질 수는 있지만 어쨌든, 어, 이렇게 계속 떨어진다고 하면 뭐 부-, 어, 부양책이, 부동산 부양책이나 뭐 이런 부분도 또 있기 때문에 어, 그렇게 뭐 심각하게 걱정하실 부분은 아니고 그런 걱정은 아, 엘에이치 사업 시행자인 저희가 하겠습니다. 저희가 아, 먼저 파악하고 먼저 고민해서 주민들한테 피해가 없도록 어, 그렇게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아 아파트 같은 경우는 뭐 한 개, 한 개의 아파트가 일종인데 이종에서 질 수 있는 게 어떻게 들어갔는지 그건 전 잘 모르겠습니다. 무어가면 가능했겠죠. 그렇다고 해서 용도 지역은 그 건물을 보고 지-, 지정하는 게 아니라 그 주변의 현황이나 뭐 경사도나 이런 걸 가지고 그 먼저 일, 종, 종 구분을 먼저 하는 것이지 건물이 올라가 있으니까 거기 이종으로 봐주, 봐줄 수 있는 거 아니냐. 아, 이거는 좀 불가능한 말씀이다.
뭐가 아니고요.
아, 그렇게.
그게 애초에 그게 나와 있는데 일종, 이종을 아시잖아요.
그러니까 일종 일반 지, 지역으로 지금
아니, 이종 지역을 받을 때, 지정을 받을 때 지금 얘기하신 대로 어 그냥 이 탁상에서 이렇게 끌고 가지고 나서 된 건데, 그때 이 저 저분들 이 주위에다가 그걸 받았어요. 이 저 뭐야 안내를 했다든가 뭔 모르는데 초기 단계에서는 주택의 종이란 자체 의미 자체를 몰랐어요.
아, 그러니까 예전에 종 구분이 없고 세분화되지 않았을 때, 네네네네.
그때 이 저 이 그때 이제 잘못된 거예요.
그러니까, 예, 예, 예. 그러니까 잘못된 게 아니라, 잘못된 게 아니라 종세분화가 되지 않다가 이제 종세분화라는 기준이 들어서고 나면 그 종을 새로 세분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종전에 지었던 종전의 행위에 대해서는 인정을 그걸 뭐 철거하고 그럴 수는 없기 때문에 그 부분을 그냥 놔둔 것으로 그렇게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그다음 마지막 질문은 우리 교수님께서 답변해 주시겠습니다.
예, 그 지금 이제 종 때문에 좀 손해 보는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은데 그거 아니어도 이미 종 상향해서 제가 높이도 삼십오 층으로 다 제가 제안을 했고 자문 때, 그러니까 그 수권 소위로 참여할 자문위원들도 오늘 제시해드린 안에 대해서 수긍을 했습니다. 그 이유는 하여튼 주변 여건을 고려해서 이 정도는 그래도 받아줄 수 있다고 어느 정도 됐기 때문에 왔고요. 마지막에 세 번째로 질문하신 내용이 지금 그 옹벽이 쌓인 그, 그 지역에 보면 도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위례 택지 개발 지구 할 때 이 지구가 먼저 개발이 됐으면 그렇게 못 만들었을 거예요. 그, 그 사람들이 준공 내면서 사실은 그 사실 나쁜 거죠. 자기 지역 딱 경계로 옹벽을 오 미터로 옹벽을 쌓고 육 미터로 경사지를 만들었습니다. 좁게 보이는 이유가 그 폭을 거의 경사지로 다 만들어 버렸어요. 그래서 제가 현장 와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이게 왜 이런 식으로 하도록 준공을 이런 식으로 내줬나. 왜냐하면 이쪽에도 지금 재개발 예정이라면 어느 정도 협의를 해서 조정을 해줘야 되는데, 그래서 제가 제안한 방법이 그렇다면 이쪽 재개발할 때 그 도로를 실제로 돌아가는 도로니까 보행으로 바꿔버리고 공원으로 아예 주민들이 이용할 수 있는 공원으로 그냥 경사로 만들어서 그 단독주택 지역 경계까지 그냥 주민들이 이용할 수 있는 공원으로 아예 접근할 수 있는 공원으로 만들자. 그리고 녹지를 어차피 공원 녹지를 다른 데 붙여야 됩니다. 그걸 그쪽에다 붙이면 옹벽도 없어지고 하니까 훨씬 좋겠다 해서 제안을 했고, 서울시도 그거 굉장히 좋아했습니다. 사실 그걸 설명하는데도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왜 이걸, 어, 원래 도로로 돼 있던 부분을 보행 도로로 만들어 가면서 이렇게 해야 되느냐. 그 어쨌든 지금은 상황을 다 파악하고, 그리고 그, 그 공원 녹지가요, 거기서부터 시작해서 저기까지 다 연결되는 그 녹지로 연결이 됩니다. 다 저 밑에까지. 그래서 주민들한테 훨씬 유리해졌다. 저는 그렇게 자신할 수 있습니다. 손해가 아닙니다. 예.
죄송합니다.
예?
선생님, 다른 분,
이 저 그 공원 안에
그러니까
다, 다른 분 질문,
공사비가 아니 공사비가 들어가고 건축을 지금 짓고 있어요 다.
예, 예, 알겠습니다. 어르신. 그러면 거기를 그 공사비 빼고 주민들이 원하는 대로 다른 데 옮겨가 공, 저, 기여로 체납하시면 됩니다.
건축을 지금 하고 있는데요.
더 손해 날 것 같으면. 그래서 제가 드리는 말씀은 주민들한테 손해가 아니라는 차원에서 판단해서 한 거지 주민들 부담시켜가면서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아, 저 지금 시간이 많이 흘렀습니다. 시간 관계상 딱 두 분만 지금 받겠습니다. 네, 다음.
아, 예, 안녕하세요. 오백오십일 번지 살고요. 예, 김창성이라고 합니다. 저는 갑자기 참석해서 자세한 내용은 많이 모르는데 지금 세대수가 한 천육백 세대 넘는데 요즘 가구당 차량 대수가 거의 두 대 이상이거든요. 그러면은 그것만 간-, 간략하게 쳐도 삼천 대가 넘는 차량이 지금 출퇴근 시간에 이동을 해야 되는데 지금 현재 계획안에 보면 차량 이동이 가능한 주 출입구가 지금 명확하게 그 차량 대수를 소화할 수 있다고 생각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 차량 이동에 관해서 보완하는 계획이 있으신지 한 가지 여쭙고요. 또 한 가지는 지금 뭐 여러 가지 말씀을 해주셨는데 저는 간략하게 아까 그 공시지가 백오십 제곱미터 가지고 예시를 해주셨어요. 근데 그거는 뭐 실질적으로 안 와닿고 지금 그 백오십 제곱미터에 지금 한 삼 층 정도 다세대 주택이 있잖아요. 평균적으로. 그 주택을 지금 팔았을 때 금액하고 지금 아까 십사억 말씀하셨는데 그 금액하고 차액이 얼마 정도 나오나요? 그러면 훨씬 더 이해하기 쉬울 것 같아요. 제 질문 두 가지입니다.
예, 일단은 그, 그 교통처리 관련된 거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어, 일단 실질적으로 보면은 지금 오금로가 예전에는 이제 실질적으로 거의 이제 거의 종점에 해당이 됐었는데 이제 위례 신도시 구간이 생기면서 다시 저쪽에 좀 많이 하면서 지금 교통량으로 좀 부하가 생기는 것은 사실입니다. 예. 그래서 저희가 지금 계획을 한 거는 오금로변에 지금 기존 교차로가 하나 있는데 교차로가 굉장히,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 동그랗게 칠해져 있는 부분이 있잖아요. 예, 요 구간에 대한 기존 교차로는 폐지를 하고 저희 기존에 있었던 교차로 구간에 한해서 여기서 하나 그 차량 진출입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제 요 구간에서는 저희가 여기서 사 차선 계획을 하면서 이쪽에서 진출입이 가능하다라고 해서 교통량 분석을 했었을 때 여기와 여기의 서비스 수준은 변화가 없었습니다. 그렇다고 뭐 서비스 수준이 엄청 조-, 좋아지는 건 아니지만 현재 서비스 수준하고 거의 동일하다라고 보여주시, 그 서-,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아까 이제 추정분담금과 관련된 이제 사례 예시와 관련된 것은 저희가 나중에 추가적으로 이제 설명드리거나 이런 거 있을 때 좀 가급적 현실적으로 와닿을 수 있는 사례를 다시 한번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사례 두 가지를 든 거는 보면은 저희 대상지의 단독주택이 사실 가장 많고 토지와 관련된 것들도 아까 이제 구십이라던가 뭐 백삼십 이게 가장 많아서 사실 요걸 설명드리면은 가장 주민분들이 체감하시지 않을까라고 해서 한번 그렇게 산정을 했었던 건데, 어, 조금 더 보완을 해서 주민분들한테 최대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 백오십 평방미터 이제 질문 주신 분한테 제가 이제 내용 확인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 백오십 미터, 백오십 제곱미터에 있는 아마 가격으로 봐서는 단가 계산해 보니까 단독주택으로 여겨지거든요. 다가구나. 그런데 거기에 그 백오십 바닥으로 깔은 다세대를 언급하신 것 같아요. 근데 혹시 다세대를 언급하신 이유를 좀 여쭤봐도 될까요?
아, 예. 그 제가 알기로는 지금 재개발지구 대부분이 다세대 주택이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그 세대수 구분이 그 다세대 주택을 한 가구로 보는 거 아닌가요?
네, 권리산정 기준이라면 가능합니다.
그죠? 네. 그러면 주인 한 사람이 그 다세대 주택에 팔십사 제곱미터의 그 아파트를 받고 아까 사억 정도 더 받는다고 그러셨잖아요. 그래서 여쭤보는 거예요. 다세대 주택에 지금 입주민들이 많고 그런데 그 이렇게 뭐 구름 잡는 거 말고 실질적으로 금액을 서로 제가 그 평가사분 계시면 한번 여쭤보고 싶었는데 지금 그게 가장 중요한 기준이 되는 게 지금 현재 제, 제 자산하고 재건축돼서 가지는 자산하고 그게 사 년, 오 년 갭이 있는데 그게 똑같이 산정이 된다라는 거는 사실 문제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쭤봤습니다.
예, 이해, 이해했습니다. 네. 우선은 질문의 요지는 이런 것 같아요. 표보, 표본의 정규성, 적정성을 말씀하시는 거죠? 그거는 이, 이 다음 기회에 어, 이쪽에 표준적인 규모의 다세대를 산정해서 그거는 다세대니까 아무래도 좀 볼륨이 작잖아요. 그러면은 뭐 이십오 평을 기준한다든지 뭐 이십칠 평을 기준한다든지 그렇게 추정분담을 보시면 되겠죠. 그 문제는 그렇게 해결이 되는 거고요. 두 번째 문제, 어, 시, 앞으로 시점이 시, 기간이 많이 남았는데 이거를 어, 마치 그 픽스된 것처럼 이야기해도 되는, 그, 되는 것이 과연 타당하냐, 그런 질문이신 것 같아요. 어, 이제 추정분담금이라는 거는요, 이제 잠깐 제가 기원을 좀 말씀드릴게요. 옛날 재개발입니다. 옛날 도정법 이전의 재개발에서는 어, 사업 시행자 조합이 희망적인 얘기로 동의서를 받아갔어요. 그러니까 사회 갈등이 됐잖아요. 그런데 도정법이 절차법으로서 계속 개정에 개정에 개정에, 아까 저 질문하신 것도요. 사실은 이게 법이라는 게 안정성이 있어야 되는데 한 달이 한 달에 두 건씩 막 의원 입법되고 하니까 이게 법이 안정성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법 체계가 흔들리고 있는데 그 전에 사회적 갈등을 막기 위해서 도입된 제도가 추정분담금 제도인데 어 이제 세 차례 서울시는 세 차례 하길 요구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번에 법 개정이 되면서 구역 지정 때도 같이 하게 됐어요. 그런데요, 왜 앞에 추정을 붙일까요? 예, 추정의 반대말은 확정이잖아요.
확정한다는 건요, 몇 가지 요소가 확정되어야 합니다. 첫 번째, 도시계획적으로 분양 세대가 확정이 되어야 되고요. 두 번째, 공사비가 확정이 되어야 됩니다. 세 번째, 종전 평가 금액이 확정되어야 됩니다. 이게 확정되지 않으면 나머지는 모두 추정입니다. 어, 그래서 지금 추정분담금을 한 것이고요. 추정분담금부터 본감정까지는 몇 차례의 시-, 기간과 단계를 밟아야 하는데요. 그 단계까지, 어, 공시가격의 상승률이 크냐, 시세의 상승률이 크냐, 이 문제는 남아 있습니다만 올해도, 올해도 제가 알고 있기로는 부동산 경기가 좋지 않음에도 공시가격 소폭 상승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공시가격은요. 그렇게 된다면, 음, 종전가격은, 종전평가가 뭔지는 아시죠? 네. 종전평가 가격은 공시가격의 영향을 좀 받는 비율이 조금 더 큽니다. 시세의 영향보다. 자연스럽게 그 공시가격의 영향을 받을 거라고 보여지고, 또 한 가지요. 공시가격이 오르면 좋은 게 이제, 아, 네. 요건 제가 분양가 상한제 착각을 했는데 요, 요 말은 취소하겠습니다. 여기 미적용 지역이니까요. 예. 이렇게 좀 답변 드리면 되겠습니까? 네, 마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딱 한 분만 받고 나머지는 서면으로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간단히 건의사항이 하나 있습니다. 저는 저 질문이 아니고요. 이제 건의사항 한 가지만 간단히 말씀, 답변을 부탁하지 않습니다. 뭐냐면 위례하고 그 통로에 반환하도 도로가 되돌아오도록 돼 있어요. 회차로 위례 공원하고 경계 삼 단지 앞에 회차로, 회차로 하도록 돼 있는데 예전에 처음 그 처음 그 계획을 세울 때는 위례하고 통로를 개통하도록 돼 있었습니다. 그런데 십사 년에 해지되면서 그것이 없어졌어요. 그런데 도로가 막히면 위례도 그렇고 저희도 그렇고 이게 그 도로의 기능을 상실하잖아요. 그것을 통과시켜주면 어떻겠는지 건의사항입니다. 이상입니다.
길이 없는데?
그래서 빨리 도로를 연결시킬 수 있을 겁니다.
길이 없는데 어떻게 연결을 해요?
마지막 한 분 받겠습니다.
그러니까 오만 차들이 다 다니는.
아, 수고들 많습니다. 이십구 다시 칠의 양영입니다. 그 정비구역 지정이 지금 자막에 조금 나왔는데 십일월 달로 돼 있더라고요. 근데 그 정비구역 지정이 언제쯤 그 날 것 같다고 생각하십니까?
저희 일단 목표는 십이월 연말까지 위원회 심의를 통과하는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위원회 심의가 결정이 되면은 실질적으로 정비구역 지정됐다라고 보시면 됩니다.